국가 전체가 거의 공포에 빠지게 되거든요. 누군가에게 막대한 피해를 주면서 벌어들이는 수익, 폭력적인 행위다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지금 코로나십구 관련된 대부분의 콘텐츠가 사람들이 궁금하고 불안하기 때문에 많이 누르게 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그것을 통해서 내가 뭐 어뷰징이던 아니면 조회수를 높여서 내가 경제적 이익을 얻겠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내용들이 굉장히 많고요. 그냥 관심을 받아서 내 유튜브의 동영상 클릭수가 많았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서요. 또 유튜브 세계라는 것은 기존의 어떤 유명한 사람들의 내용만을 많이 보는 그런 문화가 아니잖아요. 정말 평범한 사람들이 올리는 영상도 얼마든지 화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 시스템 자체가 권위보다는 재미와 어, 뭐 자극적인 거 이런 것들에 끌리는 시스템이다 보니까 더더욱 허위 조작 정보가 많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음.
사실 저는 그 일 인 미디어 시대에는 굉장히 좋은 것이다라는 이야기를 언론단체들이 오랫동안 해왔어요. 왜냐면은 예전에 어떤 기자, 언론인들만이 독점하던 정보를 이제 모든 시민들이 어, 같이 공유할 수 있고요. 그리고 그걸 통해서 우리 모두가 표현의 자유를 누릴 수 있다라는 점 굉장히 좋고, 그런데 문제는 허위 조작 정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언론인은 최소한의 어, 어떤 교육을 통해서 가이드라인을 통해서 어떤 것은 하지 말아야 된다라는 규제들이 있고 실제로 그것에 대한 어, 사회적 규제 장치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그 유튜브 등 허위 조작 정보를 만들어내는 분들에 대해서는 사실 그런 교육이라는 것이 전무하다시피 하고요. 무엇보다도 코로나십구는 국민의 생명과 경제 모든 것이 직결되어 있는 문제인데 이런 것으로 허위 조작 정보가 됐을 때는 국가 전체가 거의 공포에 빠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위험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음.
특히 그 많은 사람들이 유튜브에 동영상을 올려서 수익을, 큰 수익을 바-, 이제 벌고 있잖아요. 그런데 그 수익 체제가 결국은 불법적이고 부당한 주장, 어, 행위로 인해서 받는 수입일 수 있어요. 그것은 차단해야지 맞는 거죠. 그러니까 아무리 자본주의 사회고 하고 싶은 거 다 할 수 있다 하더라도 누군가에게 막대한 피해를 주면서 벌어들이는 수입, 불법적인 행위를 하면서 받는 수입은 있을 수 없거든요. 거듭 말씀드리지만 교육, 일단은 유튜버들에게 기본적인 소양 교육, 그러니까 어, 하지 말아야 될 것들에 대한 정리를 해주고 어떤 것을 하면 우리가 규제를 한다라는 것의 원칙도 세우고, 법이 없으니까 난 아무것도 못하겠어 이렇게 말하는 것은 사실은 너무나 그 폭력적인 행위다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음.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제 너무 두 번 해가지고.
아니, 아닙니다.